자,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다 서른여섯 명 거 놓고, 우리 흔들어 주세요. 통을 흔들어 안 보이게. 자, 됐어. 왜? 아니야. <laughs> 아이, 그러지 마. 자, 손 놓고 한 명씩. 오, 오, 자, 뽑아.
아, 일단은 그냥 놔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한 장,
몇 명 뽑아요?
다섯 명, 둘, 셋, 넷. 자, 마지막 한 명. 한 분은 우리 이제 사연 올렸으니까 그냥 드리고, 자, 여섯 명. 자, 나머지는 여, 옆에 놓고, 자, 펼쳐보세요. 한 명씩. 어, K푸드. 그치니? K푸드님. 오, 자, 일단 놓고, 오, 됐어. 아, 더 나은 티비니. 오, 세 번째. 어, 어, 우메, 산남자 오, 산남자 티비 나오셨네.
어? 아, 산남자 티비님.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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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또 한 분.
위? 와,
어, 누구지? 어, 또.
국민은 지.
아, 지국민 앤 주부님. 오.
응? 와, 행복 주렁주렁님.
오, 행복 주렁주렁. 진짜 행복 주렁주렁. 네, 다, 요래 다섯 분은, 오, 제가 나중에 이제 메일 드릴 테니까 그 메일로 좀 보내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오, 이 다섯 분이네. 축하합니다. 예. <laughs>
축하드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확행입니다. 아, 어제하고 아래 양일간에 이제 울산에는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습니다. 왔는데 오늘은 다행히 날씨가 뭐 해도 나고 바람은 이제 좀 조금 불어도 날씨가 좀 상당히 좀 포근한 그런 상태입니다. 아, 지금 뒤에 이 강물을 보시면 굉장히 지금 좀 탁해요. 비가 엄청나게 이제 많이 내리는데요. 아, 위쪽에는 뭐 눈도 오고 이런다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제가 뭐 고등어 통발에 넣어서 한번 던져봤습니다. 또 어떤 조과가 있을지 한번 기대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또 밑값은 고등어 밑값 이제 준비했는데요. 이제 장날에 아주머니한테 이제 얻어와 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통에다가 이렇게 들고 다니겠다. 비닐봉지 하니까 자꾸 냄새나고 이래 가지고, 예, 이래 다니면은 제일 깔끔하더라고요. 이렇게 통에 꺼내 가지고 뭐 좀 삭혀가 쓰기도 하고. 오늘 또 한번 고등어 대가리 한번 넣어서 한번 또 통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다 안 나올 것 같아서.
오, 오,
오, 개 보인다.
음, 한 개, 음, 참게 한 마리야, 칠게 한 마리.
한 마리.
음, 음, 음,
<laughs> 기수역이라서 미역도 막 들어있네.
음, 이제 기수역이래 가지고 요 칠게, 칠게들.
음.
음, 어우, 칠게도 많이 들어왔네. 야, 이거 봐봐. 어우, 칠게들이, 응, 칠, 어, 많이 팔지, 이렇게.
칠게 이런 거 시장에 많이 팔더라.
이거, 뭐, 요리해 먹고 하더라. 오, 이거 안에 많이 들어왔네.
칠게 이거보다 더 어린데도
어, 이거 칠게.
시장에 팔더라.
응. 오, 많이 들어왔어요, 칠게가. 음, 막, 오유, 칠게들. 빵을 봐, 오, 어우, 많다, 칠게들이.
오.
에, 응? 예. 어, 또, 저쪽 두 번째 칸. 아유, 걸려. 이거, 이런 게 많이 들어왔어.
와, 미역은 어떻게 들어갔지?
오, 이것도, 참게. 오, 참게 하나 들었어.
오,
참게가 들었어. 음.
오,
오, 큰 거 들었다.
오, 크다.
오, 뭐, 뭐, 이 큰 거다.
<laughs>
이거 봐봐.
어, 잠,
어, 엄청 크다.
오, 오, 오랜만에 큰 거 들어왔네.
와, 오,
날씨가 추운데도.
이 녀석, 오, 우와, 오유, 오유, 오, 와, 어유, 어유, 와,
오, 오, 오늘 집게도 안 갖고 온 것 같은데? <gasps> 우와.
오메, 야야, 일단, 이제, 어휴,
오, 크다. 그 작은 거 뜯어먹지 않을까?
어, 뜯어먹진 않았는데, 어이구, 녀석, 엄청 큰 거 들어왔다.
어,
와, 야,
미역.
음, 와,
<laughs> 새, 새끼부터 시작해서.
어.
어, 조심해. 바위 미끄러.
바닥이 걸려.
어, 바닥에 걸렸나 본데.
음흠.
가만있어. 아, 이거 바닥에 걸려가 저쪽으로 가야 돼. 응. 저쪽으로 와. 뭐야.
어, 뭐 있어?
어. 군수 같은 거 뭐, 치워야 되는데. 응. 응. 아, 이거, 이거, 군수.
미역은,
이거,
음,
칠게 새끼들하고, 와, 어마어마하게 들어. 칠,
<laughs> 애기 군수네.
애기 군수, 군소.
군수.
표준어는 이제 군소.
저번 건 진짜 컸네.
음. <laughs> 그 얘라 방생이다, 이놈아.
<laughs> 꼬시래기.
빨리 가라. 응. 오, 오, 이것도 있다. 이야. <laughs>
꼬시래기. 이것도 끓여 먹으면 맛있을게.
응, 고시래기. 음, 보자, 일단 넣어보자. 넣어가지고 있다가. 와요. 예. 애기 군소. 아, 여기 애기 군소.
군소는 징그러워요.
에, 진짜 징그러워. 나도 징그럽다. 저번에 막 엄청 큰 거 들었었는데. 에, 군소. 오, 난리야. 어, 저쪽에 한 개 마지막.
또 있어요?
예, 저, 와.
<laughs> 뭐가 보이나?
뭐, 그런 거 없어.
없소. 꽝인가? 꽝인가?
이건 없어.
어, 마지막 통발.
너가 빼먹었어. 없다, 없다.
마지막 통발 꽝입니다.
야. 이야.
어, 이게
군소 참게는 완전히 엄청 커.
잘 보이진, 잘 보이지는 않지만,
대박 큰 녀석. 오.
어,
와. 완전.
어, 오늘 각종 해산물입니다.
오, 이거 봐.
음, 군소가 엄청 커 보이네. 음, 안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난리야, 이 녀석. 오. 이거, 큰 거는 막 엄청 커.
이게 지금 털, 이게, 이쪽에. 아,
집에 가서 그 대야에 보면 더 잘 보이겠다.
음. 아니, 이게 방생하고 가야지.
방생.
음. 음. 오, 자, 와. 어마어마해. 음.
오늘도 방생하시나요?
음, 여기 큰 거만, 큰 거 집게 한 마리만 빼고, 여기 와.
중, 중깨는 암깨인가요?
여기 와. 어,
와. <gasps> 오, 집게 봐, 무서워요. 포크레인 같네.
어우, 아, 진짜 이거 완전히.
오.
얼마나 쉽겠냐.
어!
오.
아, 놀래라.
자, 아, 방생, 오, 군소.
음. 오늘 군소 좀 보세요.
야, 굴러가. 오.
군소.
자, 꼬시래기, 일로 와. 자, 가. 나라. 물속에 저 간다.
오,
자, 치, 나가.
칠게.
너희들 또 나가라. 나가. 오우.
그 큰, 큰 거.
예. 어우, 큰 거 힘들어.
집게도 안 갖고 왔잖아.
오, 나갔다.
오, 암깨.
응, 안깨, 저기.
암깨는 방생.
방생, 칠개하고 다. 이거. 와.
<laughs>
오이구.
아기, 아기 칠게들.
응. 아기 칠개. 오이.
칠게들은 방생. 잘 자, 얘들아. 오, 집게 찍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봐. 오, 들었어.
오.
오, 진짜. 음. 어, 자, 이제 얘네들 다 방생. 에, 에. 야, 이놈들아. 싸우지 마, 빨리 가라. 이야. 다 방생. 오. 너 이놈, 와. 이거 순놈인데. 예.
이렇게 하세요.
야,
우와, 크다.
응,
오랜만에 큰 거 잡혔대.
진짜 간만에. 야, 니도 가라.
가? 보내줘?
다 보내줘. 오, 자, 한번 힘 써보고.
진짜 오늘 웬일이야, 오늘.
우와,
우와, 포크레인 같습니다.
우와.
응. 화면이 잘 안 보이지?
자, 사진 한번 찍어. 그걸로, 거기서 카메라 누르면 돼.
가만히 있어봐. 끄고.
자, 끄고 한번 찍어봐. 우야, 자, 이것도 놓쳐. 자, 방생, 자, 간다. 오,
우와, 오늘은 대왕 쑥개도 방생.
와, 이 물속, 물속에 가네. 오,
오늘 온수 개통하는 날입니다.
저 녀석 저 물속에 막 가네. 숨었다, 녀석. 네, 오늘 뭐 통발 이제 한 네 개 건져봤는데요. 뭐 날씨가 추워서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의외로 이제 기수역 쪽에 오히려 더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오늘 뭐 대형 대물 이제 참게도 한 마리 들어오고 또 작은 것도 들어오고 또 군소도 이렇게 작은 것도 들어왔는데, 아, 다양한 이제 개체가 이렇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또 한번 또 어떤 게 또 잡힐지 한번 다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